삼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문제부터 파악 한번 해보자. 자, 여러분들 문제 보시면 등차 수열에 대한 얘기야. 그리고 일반항에 대한 얘기야. 여러분들 이런 문제 나오면 딱 공식부터 쓰고 가죠. 에이엔은 초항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의 D다 라고 풀어요. 자, 푸는데 시간 엄청나게 걸려. 잘 안 풀리고 막 계산도 승질날 정도로 다 있죠. 피곤하고. 자, 이런 문제는 있죠. 틀을 아느냐 모르냐고 물어봤어요. 왜 갑자기 여기에 에이 삼십구라는 값을 주어졌겠어요? A, 그죠? 사십도 아니고 왜 삼십구를 주어졌겠어요? 이거는 틀로 다 풀으란 얘기예요. 틀을 아는 애들은 쉽게 풀리고 틀 모르는 애들은 있죠. 엄청 피곤하고 나중에 포기한다고. 그러면 제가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절대로 이렇게 보지 말고 어떻게 보고 풀으라서 함수화시키라. 일차 함수, 즉 에이엔은 함수화시키면 D의 M 플러스 에이 원 빼기 D다. 요렇게 함수화 놓고 풀어라. 요렇게 함수화 놓고 풀으면 좋은 점이 엄청 많지만 그 중에 크게 세 가지 좋은 점이 있더라. 일 번, 이 번, 삼 번이 있더라. 일 번은 항과 항 사이를 빼 안 빼, 빼면 공차랑 연결되어 있더라. M 빼기 N의 뭐더라? D다. 두 번째는 항과 항 사이를 더하면 등차 중항이죠. 두 배 A의 M 플러스 N을 이로 나눈 것 같다. 당연히 M, N 뺀 게 짝수인 경우야. 자, 세 번째는 자, 시그마가 있어. 시그마 예를 들어 K가 P부터 Q까지, 그죠? 에이케이더라. 얘가 몇 차함수면 일 차함수, 즉 등차 수열이면 K에 대한 일 차함수면 얼마다? 이분의 됐어요? 항의 개수 P, Q 빼기 P 플러스 일에, 그죠? 초항 갖다 놓으면 된다. 에이피 플러스 마랑 Q 넣으면 되겠죠? 에이큐다. 이 세 가지 갖고 어려운 문제들은 다 푼다고 보시면 되는 거야. 사 점짜리 나왔다. 이거 세 가지 중 세 가지 갖고 풀게끔 문제 냈어요. 자, 그럼 가볼게 제가. 자, 얘부터 정리 작업해야 되겠네. 얘 정리 작업하려면 요거 써야 되겠죠. 얼마야 여러분들? 이분의 얼마? 이십의 초항 이 넣어보세요. 일 넣어보세요. 딱 초항 넣으니까 A, A 이네. 그 다음에 마랑 사십, 이십 넣으면 얼마? A 사십이야. 여기까지 돼요? 자, 빼기 그 다음에 이분의 얘는 열두 개가 되겠네. 열두 개. 자, 요거 넣어보세요. 넣어보니까 A 얼마? 십이야. 마랑 넣어보세요. A 삼십이가 되겠네. 이 값이 얼마래 여러분들? 사십팔이래.
됐어요? 좀 정리해 볼게요. 이렇게 하니까 바로 써볼게. 십 에이 투 플러스 십 에이 사십이야. 사십에 빼기 육 에이 십 빼기 얼마? 육 에이 삼십이는 얼마가 돼? 사십팔. 여기까지 돼요? 안 돼요? 되죠? 자, 이제 빼기 공식을 쓰자. 빼기면 여기 여섯 개를 빼낼게. 네 개 에이 이 플러스 육으로 묶을게. 에이 투 빼기 에이 십. 또 여기도 또 빼낼게. 빼낸 거 왜냐면 여섯 개가 필요한 게 네 개 A 얼마가 있어? 사십이 있을 거 아니야. 그죠? 여기도 요거랑 이제 연결시켜 보세요. 시켜보면 육에 에이 사십 빼기 에이 삼십이야. 요 값이 사십팔이래. 됐어요? 자, 여러분들 요거 뭐야? 요거 몇 D야? 마이너스 팔 D야. 얘 몇 D야? 플러스 팔 D야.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사십팔 플러스 사십팔, 그러니까 없어져 안 없어져? 싹 다 없어지죠? 남는 거는 어떻게 돼? 사로 묶게 해도 사에 얼마? 에이 이 플러스 에이 사십이 얼마래 여러분들? 자, 사십팔이래. 사십팔. 자, 사로 다 약분시키면 얼마 여러분들? 십이죠. 오, 얘는 또 두 번째 얘를 쓸 수 있겠죠. 짝수야. 사십에서 이 빼면 삼십팔. 짝수 맞아 안 맞아? 맞죠? 그러니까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? 이의 에이 이십일이 얼마 돼? 십이 돼. 중요한 거 나왔네. A의 이십일은 맞아 안 맞아? 맞죠? 육에 육. 됐어요? 여러분들 이거 다 정리하면 결국 얘야. 그러면 위에 조건 보세요. 에이 삼은 얼마? 일이죠. 얘는 또 조건 보세요. A 얼마? 내가 삼십구는 얼마? X라고 놓으면 이것도 관계 보세요. 얘, 얘 중앙이 이가 맞아 안 맞아? 맞지. 그러니까 에이 삼 플러스 에이 삼십 얼마? 구야. 그러면 얼마가 돼? 일 더하기 x네. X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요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? 아, 사십일을 이로 나누니까 이 배 A 얼마? 이십일이 되겠죠. 그죠? 요게 x 플러스 일이 되겠지. 요 값이 얼마야? 우리 육 구했죠? 그죠? 그러니까 십이는 x 플러스 일이 될 거고, 그래서 x는 얼마가 된다? 십일이 된다. 이 x가 바로 얼마? 삼십구죠. 그래서 답 얼마? 요렇게 일 번 잡으면 끝이죠. 그러니까 결국 이틀로 풀으니까 어떻게 쉽게 풀려 안 풀려? 엄청 쉽게 풀리죠.